자, 오늘은 화학결합의 종류와 이온결합의 형성에 대해 정리해보자. 먼저 화학결합은 금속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 세 가지로 구분된다. 금속결합은 금속원소끼리, 이온결합은 금속원소와 비금속원소가, 그리고 공유결합은 비금속 원소들끼리 결합하는 방식이다. 금속결합은 철, 이온결합은 염화나트륨, 공유결합은 물이 대표적인 예이다. 세 종류의 결합을 구분하는 가장 큰 특징은 전기 전도성이다. 금속결합은 고체와 액체 상태에서 모두 전기 전도성을 가지고, 이온결합은 고체 상태에서는 전기가 통하지 않지만 액체 상태에서는 전기가 통한다. 공유결합은 고체와 액체 상태에서 모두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각 결합을 모형으로 나타내면 금속결합은 같은 원자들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 형태, 이온결합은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이온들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 형태, 공유결합은 원자들이 결합하여 독립적인 덩어리, 즉 분자를 이루고 있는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 대표적 이온결합 물질인 염화나트륨을 통해 이온결합의 과정을 살펴보자. 나트륨 원자와 염소 원자는 중성이므로 서로 결합을 형성하지 않지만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못해 불안정한 나트륨 원자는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고, 불안정한 염소 원자 역시 전자를 얻어 음이온이 된다. 이렇게 금속 원소에서 비금속 원소로 전자가 이동해서 양이온과 음이온이 되면 서로 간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 염화나트륨이라는 이온 결정이 만들어진다. 염화칼슘의 경우 칼슘이 이가 양이온이 되면서 전자 두 개를 내어놓으므로 두 개의 염소 원자가 각각 전자 한 개씩을 얻어 두 개의 염화이온을 형성할 수 있다. 따라서 염화칼슘의 화학식은 CaCl2로 나타낸다. 이온결합 물질의 화학식은 양이온과 음이온의 차수를 적고 각각을 서로 바꾸어 아래쪽에 적어주는 것으로 쉽게 결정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철과 산소가 결합한 산화철의 경우 철은 3가 양이온, 산소는 2가 음이온이 되므로 두 개의 숫자를 크로스해서 아래쪽에 적어주면 Fe2O3라는 산화철의 화학식이 완성된다. 산화나트륨의 경우 나트륨은 1가 양이온, 산소는 2가 음이온이 되므로 두 개의 숫자를 크로스하고 1을 생략해서 나타내면 산화나트륨의 화학식은 Na2O가 됨을 알 수 있다. 산화마그네슘은 각각 2가 양이온과 2가 음이온을 형성하므로 크로스하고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낸 후 1을 생략하면 산화마그네슘의 화학식은 MgO가 된다.
황산알루미늄은 각각 3가 양이온과 2가 음이온을 형성하므로 크로스하고 다원자 이온이 여러 개인 경우 헷갈리지 않게 괄호를 표시한 후 숫자를 적어주면 황산알루미늄의 화학식이 완성된다. 정리하면 이온결합 물질의 화학식은 각 이온의 차수를 크로스, 1인 경우 생략, 가장 간단한 정수비, 다원자 이온인 경우 괄호라는 방법을 통해 결정할 수 있다.